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싱파 결정원 에디정입니다. 5월 1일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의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오늘 연휴에도 불구하고 비가 계속 내리고 있군요. 이제 초여름이 우리는 함께 이렇게 가자고 하는데 비가 오니까 또 그나마나 이 공원에도 갈 수도 없고 산에도 갈 수도 없고 정말 싱글들에게는 막막하죠. 모든 국민들이 막막한 것 같습니다. 요즘 백신이 아스트라제네카뿐이 지금 공급이 안 된다고 하죠. 우리 나이가 드신 분들 화이자를 지금 뭐 맞고 계시다고 그러는데 이미 정지가 돼 있다고 합니다. 이게 요즘 확진자가 계속 늘었다 줄었다 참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백신 이 아스트라제네카는 지금 세계적으로 이렇게 남아 돌아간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우리 필수 인력들에게는 아스트라제네카를 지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내들이 지금 가족들이 이렇게 저항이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이 나라를 움직이시는 분들, 우리 밀접한 관계가 있는 백신이죠, 코로나죠. 좀 안정감 있게 국민을 이렇게 인도하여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방송을 드리기 전에 그동안 공개 구혼을 이렇게 해드렸었죠. 그런데 남성위원보다도 여성위원님들이 이런 문제점이 있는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군요. 저는 참된 인식이 지식이고 상식이고 인간주의적이라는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그리고 인간주의는 대의론의 원칙이라고 하죠. 대의론의 원칙은 철학이고 바로 과학이론은 과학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데 상식적인 것이 학문이고 학문적인 것이 우리 객관적이면서 우리는 정의고 상식이죠. 그런데 이런 상식에서 이렇게 멀어져 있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개별 미팅을 신청을 하면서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해서 해드리면 말이죠. 남성 의원님도 가끔 그렇습니다만은 우리도 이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 문화원도 저희들이 운영을 하는 하나의 단체고 사업체입니다. 그럼 기본적인 어떤 그 소개비 뭐 이런 거는 뭐 비싼 것도 아닌데 그런 거는 과감하게 내셔야죠. 만나보고 괜찮으면 돈을 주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남성분에게 그런 거를 다 부담을 해야 되지 않느냐고 이렇게 상식에서 이렇게 벗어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여성 회원들이 꽤 많으시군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미국에서 들어온 소식입니다. 여성 회원들이 남성 회원들을 만나면은 one night를 한다고 합니다. One night를 하는데 무슨 돈을 얼마를 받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십니다. 근데 저희 모임에는 그럴 수가 없죠. 저희 가입비라는 걸 그래서 받기 때문에, 그리고 또 좀 나름대로 제가 엄선된 회원들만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삶에 쪼달리고 이러신 분들은 제가 해드릴 수 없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은 단둘이서 어떤 거래가 이루어지고 거래가 끝난다면은 제가 해드릴 수가 있죠. 그러나 다른 남성회원이나 여성회원이 거기 어떤 관계가 돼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분에게 피해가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남성 회원이 모든 것을 책임져 줄 수가 없죠. 작은 것을 주면은 그 다음에는 더 큰 것을 원할 수도 있죠. 그러기 때문에 안 됩니다. 남성 회원들은 조금 여성 회원이 반응이 괜찮으면 이 사람이, 이 여자가 내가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만나자고 하는 것이다. 만나자 그러면 이렇게 만나기 때문에 바로 모텔을 가자 그러면 갈 것이다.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죠. 이 세상은 이렇게 착각 속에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 회원님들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개구호는 다시 한번 해드립니다. 우리 경남 거제에서 혼자 거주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은 70대 중반이신데 아주 상식적이시고 그리고 양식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대화를 나눠봐도 그렇고요. 물론 이분의 경제적인 측면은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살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으신 분 같습니다. 순수한 만남을 원하시는데 물론 젊은 분들이 이분을 만나게 해달라고 그러시더군요. 근데 젊은 사람이 어떻게 보면 아버지 뿔 되는 사람을 만나서 사랑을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결론은 돈하고 관계가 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애당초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차단을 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우리 경남에 거주해서 혼자 살고 계시는 70대 중반의 남성입니다. 황혼의 석양의 사랑을 이렇게 디자인해보는 그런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이렇게 서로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는 사람, 어떤 유대감을 가질 수 있는 여성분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나이야 비슷하시면 더욱 좋고 말이죠. 그리고 건강하신 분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북의 요양원을 운영하시는 여성위원님이 계시다고 그랬죠. 요양원 두 개를 운영하고 계신다고 하죠. 사업체 두 개를 운영한다는 것이 상당히 이렇게 어려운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적으로 이렇게 당당하게 일어서 있는, 그리고 지도층에 있는 그런 커리어 우먼이십니다. 64세이십니다. 이런 분을 제가 우리 남성 의원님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물론 신청을 하신다고 제가 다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입장은 아니죠. 말씀을 들어봐야 알겠죠. 그리고 요즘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예, 사례가 자꾸 걸리는군요. 여성위원님들이 이렇게 개별 미팅을 신청을 하거나 또 뭐 이렇게 저한테 부탁을 하고 연락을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남성분도 그러 있습니다만은 연락이 안 되는 분들은 제가 과감하게 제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락이 안 되는 사람들은 비즈니스도 하면 안 되죠. 이런 분은 또 만나서도 안 됩니다. 문제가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방구 문제로 인해 가지고 친숙해진 커플이 계시다고 그랬죠. 요즘은 말이죠. 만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깔깔대고 웃어가면서 깔깔대고 웃어가면서 헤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방구를 같이 트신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편안하게, 그리고 이렇게 진척돼 간다고 합니다. 우리 방구로 인연되신 우리 커플, 이 남녀분들에게 정말 끝까지 정말 방구 인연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아우, 잠깐만요. 왜 이렇게 방구가 나오지? 강싱파 결정은 에디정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